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대한민국 부동산 임장. 네, 오늘은 몇 가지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으로요. 이 광주 랜드마크 전방 일신방직 부지 개발을 위한 8,400억 브릿지론이 조달된다라는 소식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더 현대 광주, 그렇죠. 그쪽 일대가 전방 일신방직 그 부지 개발 그 지역이잖아요. 그쪽으로 복합 쇼핑몰과 49층 호텔, 그 다음 주상복합 단지 등이 건설이 될 예정이거든요. 이에 대한 소식입니다. 네, 소식을 한번 살펴볼게요. 광주광역시 최대 복합개발로 꼽히는 전방 일신방직 부지개발 사업에 사용할 8,400억 규모의 브릿지론, 그러니까 초기 사업비 대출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이 조달이 성사됐다고 합니다. NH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현대차증권 등이 리스크가 큰 후순위 대출에 투자를 집행하면서 전체 브릿지론 조달이 이루어졌다. 내년 착공 시점에 수조 원 규모의 본 프로젝트 financing PF 대출 이야기하는 거예요. 딜이 뒤따를 예정이다 라고 했어요. 일단은 우리가 더 현대 광주 기대감이 굉장히 크죠. 근데 이쪽 일대에 첫 단추가 끼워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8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대규모 복합개발 사업을 벌이기 위해 설립된 시행법인 휴먼스홀딩스 제1차는 최근 금융회사들로 구성된 대주단과 8,400억 원 규모의 PF 대출 약정을 체결했다고 하고요. 은행과 보험사, 캐피탈사 등의 금융회사 여러 곳이 선순위와 중순위 대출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후순위 대출에는 NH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현대차증권 등의 증권사들이 투자를 집행했고요. 증권사들은 후순위 대출을 각각 특수목적 법인에 넘겨서 대출 원리금을 기초자산으로 유동화 증권을 발행하는 방법으로 대출 재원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현재 유휴부지로 남은 광주광역시 북구 임동 옛 전방 일신방직 공장부지에 이 초대형 복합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죠. 이번에 이 조달된 자금으로 이 기본 차입금을 상환하고 남은 돈을 초기 사업비와 예비비 등으로 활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일단은 이 공장 부지의 복합 쇼핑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더 현대 광주, 그리고 49층 높이의 초고층 호텔, 그리고 4,300여 세대의 대단지 주상복합 단지를 건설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주변의 공공기여 형태로 역사문화공원, 공중보행로, 학교 등의 기반시설도 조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년 5월경에 기초공사를 시작을 하고 6월경에 본격적인 건물 착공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제 정말 구체적인 계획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역시 일단 이 자금이 마련돼야지만 뭔가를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번 사업은 광주 최대 규모의 복합타운을 건설하는 이 랜드마크 사업이죠. 네, 정말 이 PF 시장의 유동성이 얼어붙은 상황에서도 우수한 사업성 덕분에 자금 조달이 성사됐다라고 하는 게 이 평입니다. 그래서 역시나 될 법한 좋은 사업에는 또 이렇게 PF 대출이 실현이 되는 거니까 역시나 광주에 더현대 광주를 비롯해서 어떤 그 랜드마크급의 이런 시설들이 들어오게 된다는 것은 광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시그널 아닙니까? 나름 기대가 되고 이쪽 일대의 사업이 어떻게 진행될지 또 한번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신생아 대출 신청이 출시 석 달 만에 5조 원을 돌파했다. 이렇게 집계가 되었는데요. 야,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 신생아 대출로 인해서 조건이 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만큼의 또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신생아 특례 대출은 대출 신청일 기준으로 해서 2년 이내 출산 혹은 입양한 무주택 가구 및 1주택 가구에 최저 1% 금리로 주택자금을 빌려주는 그런 제도거든요. 지금 현재 주택구입 대출이 3조 9,887억 원으로 전세대출 버팀목 1조 1,956억 원의 3배가 넘었다고 합니다. 기존에 빌린 주택담보대출을 더 낮은 금리로 갈아타기 위한 대환대출 신청 규모는 2조 3,476억 원으로 구입자금 대출 신청액의 약 58.9%였다고 하고요. 어쨌든 이 지난해 1월에 출시된 특례 보금자리론 일반형 상품이 출시 8개월 만에 조기 종료가 됐잖아요. 그런데 신생아 특례대출로 이 수요가 갑자기 몰렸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버팀목 대출 중에는 대환 용도가 5,433억 원으로 총 신청액의 45.4%로 절반이 안 됐고, 올해 9월까지 신생아 특례대출 대상 소득 기준이 부부 합산해서 기준 2억 원까지 올라서 특례대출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기존 이 상한선은 1억 3천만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2억까지 지금 늘어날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산 기준으로 5억 600만 원 이하, 매입 가능 주택 가격 기준으로 9억 원 이하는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신생아 대출의 경우에는 조건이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뭐 하는 것이 유리하지 않을까요? 워낙 저금리니까요. 네, 이런 것들은 한번 활용해 봄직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소식인데요. 광주시청 상무시대 20년 도심융합특구 변화 모색이라는 기사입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광주 이 시청, 그렇죠. 이 광주시청이 계림동 시대를 접고 상무지구 시대를 연지 올해로 꼭 20년째가 됐어요. 네, 이 상무지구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군부대 주둔지 지역이었잖아요. 네, 이 군부대가 주둔했던 곳이 그 상무지구였는데요. 이 황무지나 다름없었던 그 상무지구가 시청 이전을 하게 되면서 이 광주의 행정 경제 중심지로 거듭난 거잖아요. 그렇지만 광주시청, 그렇죠. 광주시청이 상무지구로 옮긴 지 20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면서 이 신도심은 벌써 구도심으로 바뀌게 됐고 또 이 노후 아파트가 증가되고 또 상권도 위축이 되고 인구도 유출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이 성장세도 정체를 보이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광주시는 2031년까지 국토부 도심융합특구로 지정된 상무지구 일대를 재단장을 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제2의 상무지구 시대를 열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출산율 하락, 또 젊은 인구의 수도권 유출 등에 따른 거주 인구 감소, 또 정체된 지역 경제 상황이 해결 과제로 꼽힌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상무지구는 10년이 지난 2014년과 비교해서는 인구가 줄고 숙박 음식점 수도 감소세를 보이고 있죠. 네, 이게 현 상태이고요. 그리고 지난해 말 기준으로 상무 일동 같은 경우도 인구가 1000명 가까이 줄었다고 해요. 실제로 이 광주시, 그렇죠. 이 국토부의 도심융합특구 조성 및 육성에 관한 특별법, 도심융합특구법이라고 하는데요. 요거에 따라서 상무지구를 제2의 판교 테크노밸리로 조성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요. 2020년 12월 광주시 서구 상무조각공원, 그리고 상무시민공원 5.18 자유공원, 김대중 컨벤션센터에 이르는 수직선상의 벨트, 그리고 광주보훈회관 인근 농지 등 상무지구 일대 85만 제곱미터를 도심융합특구로 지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광주시는 오는 2031년까지 도심융합특구 지정지역인 상무지구 일원에 6,140억 원 가량을 투입해서 기업과 청년에게 매력적인 주거산업 문화 그리고 이 복합 인프라를 갖춘 혁신창업 경제특구로 조성을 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1만 개를 창출하겠다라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상무지구에 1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 네, 직주근접으로서의 어떤 가치를 느끼게끔 해주겠다. 이런 측면으로 바라봐도 될 것 같아요. 실제 광주 지역 산업 경제는 이 체질 개선에 성공하면서 인공지능 AI죠. 미래 모빌리티, 그렇죠. 이 산업, 그다음에 복합 쇼핑몰 등을 주축으로 해서 대한민국 대표 미래 산업 전진기지로 도약을 하고 있다는 평가를 외부로부터 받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들이 전부 실현이 되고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광주 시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요건 것 같아요. 이 광주의 지역 내 총생산이 여전히 전국 지역 내 총생산의 2%에 불과하다는 점. 네, 요거는 참 고민해 봐야 될 부분이다. 요렇게 봐지고 광주에 더 많은 일자리, 또 더 많은 볼거리, 즐길거리들이 늘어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또 광주는 전국 6대 광역시 중에서 지역 내 총생산이 50조 원을 넘기지 못한 유일한 지역이라고 해요. 굉장한 오명이죠. 전년과 비교해도 울산 등이 8조 원씩 늘어난 사이에 1조 원이 증가하는 것에 그쳤다고 하는데요. 아무쪼록 이 광주에도 또 좋은 일자리들, 또 좋은 관광 시설들, 또 복합 쇼핑몰 같은 것도 정말 말 그대로 세 가지 지금 추진이 되고 있는데 그 세 가지의 복합 쇼핑몰들이 모두 다 광주에 정착을 좀 해서 많은 볼거리, 즐길거리, 놀거리들이 가득한 또 일자리들이 풍부한 광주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오늘 준비한 기사는 이상으로 마치고요. 네, 한 가지 더 전해드리고 싶은 소식이 있는데요. 경자노소 TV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구독자가 5,000명이 달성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좀 이벤트를 좀 준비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에게는 이벤트의 어떤 혜택이 가지는 못하겠지만 조그맣게 이벤트를 구성하고 있으니까요. 다음번 라이브를 통해서 한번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으로 자라나고 있는 경자노소 채널 많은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
유튜브 제작 정말 쉽지 않으시죠? 언제까지 값비싼 PC와 어려운 편집기로 영상을 만들고 계실 건가요? 이제 휴대폰과 태블릿 하나만 있으면 경자노소만큼 손쉽게 영상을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미루고만 계실 건가요? 이제 용기를 내보세요. 언제까지 수세적인 광고 모델에 매몰되어 계실 건가요? 이제 광고의 트렌드는 유튜브로 넘어왔습니다. 좀 더 효율적이고 타겟팅이 명확한 광고 방식, 공격적인 광고를 통해 노출도를 높여보세요. 광주부동산에 특화된 경자노소TV와 함께 정확한 타겟팅으로 광고 효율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파트나 단독주택, 부동산을 영상으로 제작해드리고 있으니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